스타트 했습니다.
자, face down 상태에서 발목 안쪽에 보조물을 놓으세요. 그냥 놓게 되면은 압을 주게 되면 이 발목 손상이 일어납니다. 불필요하고 아프고 하니까 보조물을 끼워서 이 쿠션으로 이 충격을 완충시켜야 돼요. 자, 얘를 갖다 바깥쪽으로 회전을 시켜서 마사지 하고자 하는 장단 비골근의 근건 접합부에 왼쪽 그 전완을 갖다 고정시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발꿈치를 돌리세요. 하나, 둘, 셋, 넷. 우선 테크닉으로 보게 되면은 마치 칼로 쓰는 듯한 동작이죠. 그렇죠? chopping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요렇게 놨을 때, 모지를 겹장해 가지고 이렇게 마사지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의 연속 동작이다, 같은 동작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마사지도 좋긴 하지만 하는 사람이 여기 그 모지 관절이 손상이 일어나니까 이게 좋은 테크닉은 아닙니다. 받는 사람이 좋을 수 있는데 하는 사람은 좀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척골을 갖다가 환축의 위치로 시키고요. 뒤꿈치를 잡아 가지고 회전을 시키게 되면 같은 테크닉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압은 전반적으로 더 커서 넓고 시원합니다. 아까 모지로 했던 것보다는 훨씬 압이 넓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회전을 주고 그 다음에 발목을 눌리면서 발등이 저굴되죠. 그쵸? 그래서 여기 또 뒤로 복사뼈 뒤쪽으로도 근건접합부가 동시에 늘어난다는 것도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테크닉을 진중하게 서너 번 하는 게 좋습니다. 빨리빨리 하고 많이 할 필요가 없어요. 압이 스밀 때까지 좀 기다려주는 게 천천히 근육 스스로가 이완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오른손을 보게 되면 제가 뒤꿈치를 갖다가 회전을 하고 있는 동안에 발등이 펴지고 있어요. 저굴되고 있습니다. 네.